할렐루야. 오늘 화목 아홉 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요, 우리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약 십 분 정도 함께 말씀과 기도로 은혜 받는 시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여러분들 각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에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만남의 축복을 사모하라, 만남의 축복을 사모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은요, 만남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하루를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 사람들을 만나셨을 것으로 압니다. 친구를 만났을 수도 있고 직장 동료를 만났을 수도 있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만남이라는 것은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떤 만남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인생에서 세 번의 만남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 만남은요, 부모님과의 만남입니다. 내가 부모님을 선택할 수 없죠. 내가 태어나 보니 내 부모님입니다. 좋은 부모님을 만난 것은 축복입니다. 두 번째 만남은요, 부부의 만남입니다. 인생의 연수를 계산해보면 인생에 한 보통 어, 결혼을 이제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에 인생의 삼분의 이의 시간을 배우자와 함께 어, 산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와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세 번째 만남은요, 스승과의 만남입니다. 멘토라고도 하지요. 인생에서 어떤 멘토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좋은 멘토의 말 한마디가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런 세 가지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만남들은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있을 동안만 필요하고 중요한 만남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만남보다 더 훨씬 더 중요한 만남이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인생의 큰 그림을 놓고 보게 되면요, 결국 부모님과의 만남, 배우자와의 만남, 그리고 좋은 스승과 멘토와의 만남은요, 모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인생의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을 바뀐 인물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 두 사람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으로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이 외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옆에서 이 말을 들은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즉 방금 전까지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으로 갈아탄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세례 요한의 입장이라면 지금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저 같으면 좀 섭섭하기도 하고 뭔가 배신감이 느껴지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의 반응은요, 이런 일이 당연하듯이 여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그 일을 하기 위해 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소개하러 온 것입니다. 요한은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을 깨닫고 그분을 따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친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자신을 따라오는 두 사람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이 말은요, 즉 지금 너희가 왜 나를 따라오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대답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 말은요, 이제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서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와서 보라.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서 그날 밤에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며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 한 명의 이름이 안드레였는데요, 베드로의 형제였습니다. 이 안드레가 자기 형제 베드로에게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하면서 이 시몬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안드레의 형제 베드로를 보면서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사십이 절을 보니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안드레의 손에 이끌려오는 시몬을 보면서 장차 게바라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게바라는 말은 아람어인데요. 헬라어로는 여기 번역된 것처럼 베드로입니다. 즉 예수님은 지금 시몬의 이름을 게바, 즉 베드로라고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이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은요, 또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우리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초대교회의 반석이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 만남으로 인해서 고기 잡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인생이 완전히 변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의 그 만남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왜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달려 죽어야 하는 그 십자가에 나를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되면서 올해 나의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어떤 귀인을 만나게 해달라고 혹시 기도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아멘. 잠언 팔 장 십칠 절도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어디 가서 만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성경 말씀은 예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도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지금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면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주님 들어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친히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정한 그 목적과 사랑과 마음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이 복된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변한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내 마음에 들어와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의 이름 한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주님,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가 모든 그물을 버렸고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만남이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무엇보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사랑이 내 마음속에 다가와 주님 아버지 오늘 이 한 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치는 그 세례 요한의 음성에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만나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문을 두드리며 주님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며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함께 거하시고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며 떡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친히 깨달아 알기를 원하오니 오늘 이 밤 꿈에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오늘 이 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각 가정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자녀들 세상의 죄인들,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복된 그 만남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이 년 동안 이제 삼 년째인데요. 너무나 우리 청소년들, 우리 청년들을, 우리 영, 우리 아이들의 그 신앙에 정말 심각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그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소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왕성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양육되게 하시고 믿음의 뿌리가 주님께 깊숙하게 내리게 해달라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주의 이름 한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안드레가 그의 형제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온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코로나로 너무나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흔들리기 쉬운 시대입니다. 주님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공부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너무나 많지만 무엇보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만남이 너무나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수련회를 통하여서도 아버지 여러 가지 예배를 통하여서라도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만남의 진정한 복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삶의 구원자요 메시아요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어린 양인 줄을 우리 자녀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렸을 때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 다니엘과 같이 요셉과 같이 아버지 정말 다윗과 같이 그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어떠한 시대 가운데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아버지 땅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이루며 나아가는 우리 복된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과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개인들의 여러분들의 그 소원의 간구를 위해 기도하시고 자녀들의 진로를 위해 또 가정의 여러 가지 말 못할 문제를 위해 건강을 위해 우리 남편들을 위해 우리 사랑하는 아내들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이 시간 두 손 높이 드시고 주의 이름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믿음의 영적인 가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으로 하나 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말씀으로 양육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경제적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금도 경제적 어려움에 아버지 묶여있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있다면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의 근원의 해결자가 되시는 아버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혹시 가정 가운데 건강으로 아버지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님 아버지들을 친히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의 강산을 비춰주시옵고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가정 가운데 넘쳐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자녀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가정에서 복된 찬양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어머니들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의 골방에서 지금도 눈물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간구히 간절히 드리는 기도의 간구의 소원과 그 제목들을 아버지 들어주시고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취업의 문제, 아버지 경제적 문제, 아버지, 아버지 특별히 만나려고 하면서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믿음의 가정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가정을 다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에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육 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이웃에게 사랑 넘치는 복된 가정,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 심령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놀랍게 했던 그 백부장의 믿음이 우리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정말 믿음이 보일 때 솟아오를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만남을 간절히 사모하며 늘 예수의 길을 따라가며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